어떻게 하면 좀 더 공정성을 기하면서 인재를 채용할 수 있을지를 고민하고 있습니다.
긴장감을 내려놓고 본인만의 스토리를 차분히 잘 전달한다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라 기대됩니다.
알맞은 인재를 알맞은 자리에 쓰면 모든 일이 잘 풀린다는 말이 있습니다. 울산대학교 병원의 채용부터 퇴직까지 인사관리의 모든 것을 담당하고 있는 이들, 바로 인사팀입니다.
네, 저희 인사팀은 인력 채용, 그리고 인사관리, 인사평가, 급여, 근태, 퇴직, 안전보건 등의 업무를 하면서 직원들의 업무에만 집중하여 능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도록 행정적 부분을 지원하는 부서입니다. 병원의 고객은 환자분들이시지만 인사팀의 고객은 직원분들인 만큼 항상 직원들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도움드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인사. 말 그대로 사람을 적재적소에 배치하는 게 주요 일인 만큼 첫 단추의 시작이 바로 인재 발굴인데요. 때문에 신규 간호사 채용 시기에는 더욱 분주해진다는 인사팀. 병원의 새 얼굴을 뽑는 만큼 꼼꼼하게 인사지원서를 분류하고 있는데요. 올해 울산대학교 병원 신규 간호사 지원자는 약 2,400여 명. 지원자의 잠재 역량을 발굴해내고 공정한 채용을 하기 위해 울산대학교 병원은 서류부터 AI 면접, 실무진, 그리고 경영진 면접까지 총 4단계로 면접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AI 면접이 도입된 지는 올해로 3년 차. 면접자의 미세한 표정뿐만 아니라 감정도 분석할 수 있어 최근 기업 채용 절차의 필수로 자리 잡았지만 도입된 지 얼마 되지 않아 아직 생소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네, 저희가 AI 면접을 도입한 가장 큰 이유는 공정성을 가하기 위해서입니다. 더 나아가서 병원에 알맞는 인재들을 저희가 채용하기 위해서 매번 AI를 업데이트를 하면서 어떻게 하면 좀 더 공정성을 기하면서 인재를 채용할 수 있을지를 고민하고 있습니다. 선생님들께서도 AI 면접을 진행하실 때 솔직하게 평가를 하시는 게 AI 면접을 좀 더 잘 볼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은 신규 간호사 채용 면접이 있는 날, AI 면접까지 통과한 지원자들은 인사 담당자의 안내를 받아 면접실에 대기합니다. 시간대를 나눠 소규모로 진행되는 면접이지만 많이 긴장한 모습인데요.
바로 접수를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긴장감이 감도는 와중에 갑자기 울려 퍼지는 음악 소리.
질문 있으실까요? 한 명씩 채워주시면 됩니다.
조금이라도 편안한 환경에서 자신의 모습을 마음껏 펼칠 수 있도록 사소하지만 섬세한 인사팀의 배려라고 합니다.
언제든지 선생님들께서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면접을 보러 왔을 당시에 기다리고 있었는데 인사팀 직원분들이 저희가 학생인데도 불구하고 간호사 선생님이라는 존칭도 써주셨고 저희들이 긴장을 조금 덜 수 있도록 잔잔한 음악이랑 쾌적한 환경을 조성해 주신 것 덕분에 긴장감이 많이 줄었고 합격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인사팀 직원들에게 너무 감사하고.
김민승 선생님 앞쪽 서주시고요. 김주영 선생님이시죠?
단순히 직원을 뽑는 게 아닌 함께 미래를 그려갈 인재를 찾기 위해 노력하는 인사팀.
조현욱 선생님, 그리고 정수진 선생님.
이렇듯 큰 포부를 갖고 입사한 신규 직원들이 잘 적응해서 한 걸음 더 성장할 수 있기를 바란다고 합니다.
면접 시에 이제 긴장감으로 인해서 본인의 기량을 잘 발휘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로 인해 이제 본인의 진정성을 전달함에 있어서 굉장히 소극적으로 보여지거나 불안해 보이는 상황들이 많습니다. 긴장감을 내려놓고 본인만의 스토리를 차분히 잘 전달한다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라 기대됩니다. 처음이라는 두려움은 누구나 다 느꼈을 것입니다. 일상이 바쁘더라도 신규 직원들이 오면 따뜻한 말 한마디, 격려의 말 한마디를 건네준다면 신입으로서의 두려움을 잘 극복하고 울산대학교 병원 식구로서 잘 적응할 거라 기대합니다.
병원을 구성하는 다양한 자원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자원인 사람. 인사가 만사다라는 말이 있듯 모든 이들이 꼭 맞는 곳에서 역량을 펼칠 수 있도록 인사팀의 노력은 오늘도 계속되고 있습니다.